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딸입니다. 아마 제목 보고 오셨겠지만 아, 여러분 저 퇴사합니다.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어, 좀 빠르게 결정이 돼가지고 제가 지금 퇴사를 오늘 하게 됐고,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할 틈도 없이 이렇게 결정이 나가지고요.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퇴사라는 게 좋기도 하고 솔직히 지금은 약간 실감도 안 나고 시원섭섭한 그런 기분이라 막 엄청 좋지도 않고 되게 잔잔해요, 잔잔해. 마지막 출근을 준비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저는 지금 마지막인 느낌이 전혀 안 나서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한테. 어쨌든 여러분, 오늘이 이제 광화문에서의 출근이 마지막 날입니다. 좀 떨리기도 하고 되게 싱숭생숭해요, 마음이. 직접적으로 제가 뭐 이직 준비를 하고 있다라든지 뭐 퇴사를 할 거다라든지 그 얘기를 하진 않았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얘기를 회사를 다니는 중간에 하는 게 좀 힘들기도 하고, 왜냐면 또 회사분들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뭔가 결정이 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얘기만 하면은 이제 별로 좋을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결정이 최종적으로 나기 전까지는 이제 얘기는 일부러 안 했었고, 이제 드디어 오늘 얘기를 <laughs> 하게 됐습니다. 이 회사에서 처음으로 직장인 브이로그를 시작을 했고, 지금 거의 한 삼 년 삼 개월? 삼 년 삼, 사 개월을 계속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중간에 뭐 정직원으로 바뀌고 뭐 주임 승진도 하고 그 사이에 뭐 결혼도 하고 막 이랬잖아요. 이제 퇴사까지 <laughs> 찍게 됐네요, 여러분. 정말 저에게 이런 날이 올 줄도 몰랐습니다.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퇴사를 진짜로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일단 얼른 여러분 준비를 할게요. 시간이 지금 밖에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빨리 준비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까 또 좀, 어, 늦게 준비해가지고 후다닥 나오는 바람에 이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가고 있어요. 이제 잘 가가지고 마지막 정리하고 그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또 음료 하나 사야겠죠? 그러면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초코칩 스노우라고 해가지고 초코칩 프라푸치노 같은 거 샀고요. 아, 오늘 마지막이니까 뭔가 회사 한 바퀴 돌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막상 떠나려니까 아쉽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퇴사를 했습니다. 아, 나 솔, 저 솔직히 진짜 안 믿기고 지금 실감이 안 나요. 그래서 지금 퇴사를 하는 건지 만 건지도 잘 모르겠고 모르겠어요, 여러분. 일단은 남편이 데리러 와서 일단 남편한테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일했던 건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진짜 퇴사를 했는데, 아, 솔직히 좀 눈물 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기쁜데 좀 슬퍼요. 좀 슬프고 막 마냥 막 행복하고 막 이렇지도 않고, 왜냐면 삼 년 삼 개월 다녔으니까 거의 중학교 졸업하는 거나 고등학교 졸업하는 그 수준이잖아요. 그 삼 년이라는 기간이 되게 길었고, 특히 제가 또 거의 신입, 이제 완전 신입으로 들어와서 지금 계속 일을 배우고 이랬던 거기 때문에 하, 너무 막, 너무 그런 딱 졸업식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또 이제 남편이 이제 마지막 저 회사 출근이니까 데리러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데 남편이 퇴사 선물 줬어요. <laughs> 이거 보세요. 귀엽죠, 여러분? 짠. 이건 또 뭐야? 손편지야?
발편지, 발편지.
발편지야?
음,
편지. 언제 또 준비했대?
틈틈이 했어, 틈틈이.
이거는 뭐야?
뜯어봐야 알지.
뜯어볼까?
응?
지금 뜯어볼까? 오, 대박. 뭐야? 만년필이야?
음,
대박이다.
열심히 쓰라고.
<laughs> 열심히 공부해?
공부하라는 거지. 음.
짠. 고마워. 그럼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그래.
안녕.
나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잘 있어. 여러분, 저는 이 매드포 갈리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 밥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그래서 회사 근처에서 그냥 먹으려고 합니다. 광화문의 마지막 밤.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 다시 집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집 가서 어, 놀려고요. 영화 보고 마실 것도 사서 마시면서 오늘은 좀 뭔가 퇴사 축하 파티 겸 좀 쉬는 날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고고! 여러분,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 왔어요.
혹시 frequency 적립도 다 되는 거죠?
네네, 여기로 다 연결해서 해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짠! 토핑 많이 달라고 했어요. 저는 여러분 씻고 왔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한 다섯 번째 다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음, 그냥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왜냐면 너무 갑작스럽게 퇴사한다라고 하니까 당황스러우셨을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사실 퇴사나 이직에 대한 고민은 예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좀 꾸준히 봐주시고 또 어떤 저의 뉘앙스를 잘 파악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좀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 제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아, 너무 힘들고 아, 퇴사하고 싶고 이직하고 싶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진 않았어요. 최근에 이직은 결정을 하게 됐고, 원래는 지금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면 저 혼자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끝에 아직은 혼자서 뭔가 도전하기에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직을 결심을 하게 됐고, 그게 생각보다 이직이 좀 빨리 돼가지고 어, 이직을 결정하고 퇴사를 하기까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시간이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시간도 없기도 했고, 어, 어쨌든 이런 상황이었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새로운 회사를 가는 게 저는 아직도 좀 실감도 안 나고 또 이 결정이 맞나 싶기도 해요. 제가 최종적으로 두 개의 회사가 붙었었는데, 하나는 좀 어느 정도 이름 있고 성장세가 있는 그런 회사, 그리고 연봉도 많이 쳐주기로 했고 이런 조건들이 다 좋은, 좋은 회사가 하나 있었고, 이제 두 번째 회사는 정말 작은 회사고 이제 제가 가면은 일을 제가 다 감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업종을 좀 바꾸고 싶어서 이 두 번째 회사를 선택을 하게 됐고, 사실 이 선택이 괜찮은지 잘한 건지 아직도 헷갈려요. 근데 일단 제가 해보고 싶은 걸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일단 두 번째 회사를 결정하게 돼서, 와, 저 이렇게 했어요. 막 이직 성공했어요. 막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앞으로의 삶이 굉장히 제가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제가 물론 하고 싶어서 선택을 하긴 했지만 이게 위험 부담이 굉장히 크고, 사실 첫 번째 회사를 포기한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서 왜 조건도 좋고 더 큰 회사인데 왜 그거를 안 했냐, 아깝다 이런 얘기들도 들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제 선택을 믿고 나가기로 했고, 여러분들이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장인 브이로그를 이제 그 두 번째 회사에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사무실 안에서 제가 컴퓨터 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었는데 그 회사에서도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허락을 받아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회사 안에서 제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으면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쨌든 저의 신입 시절부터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끔씩 댓글에 이제 뭐 언니 뭐 대학 뭐 신입생 때부터 봤는데 지금 벌써 몇 년이 됐네요. 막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보면은 어, 너무 감사하고 되게 내적 친밀감이 진짜 폭발하는데 저희 퇴사와 이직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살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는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 주 잘 보내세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Moon, moon, baby, shine through and come and save me. I've been missing Lady Luck ever since she started hating. I've been waking up too early. I miss our crazy hazes in the middle of the night. Watch the stars from different places and the phases we call love won't ever start to change. But do you ever wake up feeling like everything is strange? We should buy a one-way ticket and board onto a plane and fly it straight into a black hole somewhere out in outer space. Girl, moon, moon, baby, it's you. Moon, moon, baby, it's true. Moon, moon, baby, it's you. I don't want anything else but you true. Moon, moon, baby, this world, it drives me crazy. I've been running round the room trying to make some extra gravy. I've been staying up for hours just staring at the ceiling. Now she's starting to stare back, but I guess looks can be deceiving. And the spaces we call love won't ever fade away. But do you ever wake up feeling like we're living day to day? We should buy some golden handcuffs and throw away the key and march ourselves right into cages in the prison of Leave, 'cause moon, moon, baby, it's you. Moon, moon, baby, it's true. Moon, moon, baby, it's you. I don't want anything else but you. The truth is running away. It started out as funny, now the bees looking for honey, and I don't know what I should say. People ask us what we're doing, but it's all kinda confusing. It's like waiting for something great. And finally, when you got it, wasn't everything you wanted. So you sit and grin and bear it's not the worst thing that has happened. So you're still okay. Moon, moon, baby, shine through and come. Moon, moon, baby, it's you. Moon, moon, baby, it's true. Moon, moon, baby, it's you. I don't want anything else but you.